안녕하십니까. Pyongyangmansa 김길선입니다. 수요일 수령절대주의 북한학 백오십구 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수령절대주의 북한학의 문화편에서 김일성 족속이 북한 사회에 악의적으로 정착시킨 퇴행적 음주 흡연 문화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시간에는 김일성 족속 북한의 퇴행적 음주 문화를 침약해서 통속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북한 주민사회에 널리 알려진 김일성 족속의 음주 관련 정책적 요구를 소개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제일 대표적인 것은 사람들이 끼리끼리 밀려다니며 술을 마시고 우국지사연하면서 당정책을 헐뜯는 비당적 반당적 행위를 철저히 단속해서 근절해야 한다 하는 것입니다. 이건 퇴진 김정일이가 말했는데 지금도 이런 건 계속 강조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명절에는 우리 민족의 미풍양속에 맞게 가족끼리 모여 앉아서 조용히 술을 마시며 덕담을 주고받아야 한다. 다음 결혼식 제사도 사회주의적 생활 양식에 맞게 술 한두 병을 놓고 당과 수령에 대한 충성, 사회주의 조국에 대한 고마움을 다짐하면서 마시라, 이것입니다. 그러면 김일성 족속이 수립한 합법적 술 공급 체계는 어떻게 되어 있는가? 평양시인 경우 설명절, 그리고 소위 태양절, 광명성절, 당창건 기념일, 정권 수립 기념일, 가족수에 관계없이 술 한 병씩 거주지 국영식료상점을 통해 공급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고로 평양시 매 가정은 일 년에 오 차 정도 도합술 다섯 병을 국정가격으로 공급받는 셈인데 이 시스템은 지금도 작동하고 있습니다. 지방인 경우도 평양시와 같은 국가적인 술 공급 시스템이 있는데 저는 천구백구십오 년 십이월 삼십일 함경북도 김책시로 추방돼서 천구백구십칠 년 팔월 십오일 탈북하는 날까지 명절 술 공급을 받은 적이 없으며 이런 실정은 지금도 여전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평양시인 경우 관혼상제가 제기되면 상향식으로 인민반장을 걸쳐서 동사무소를 걸쳐서 거주지 구역행정위원회 상업과에 보고한 뒤 관련 배정표를 받아서 술 한두 병을 국정가격으로 공급받는데 이 시스템은 지금도 평양에서는 작동하고 있다고 합니다.
다음 북한에는 또한 김일성 족속이 수립한 기관 단위별 술 공급 체계가 있는데 이것은 설명절과 소위 태양절, 광명성절에만 가동합니다. 이 경우도 힘있는 기관, 주로 도시군 당위원회, 인민위원회, 공개경찰 및 비밀경찰 등과 힘없는 기관, 특히 교육기관, 과학연구기관 등이 있는데 이 차이가 굉장히 큽니다. 실례로 제가 십칠 년간 근무했던 국방과학원 산하 연구소들과 출판사인 경우 매해 가을이 오면 부서당 한 명씩 뽑아서 지방의 도토리 줍기 노력동원에 나가게 되어 있습니다. 저도 과중된 글쓰기에서 잠시나마 벗어나 보려고 천구백구십 년 가을 평안북도 향산군으로 일주일간 도토리 줍기 노력동원에 나갔던 적이 있습니다. 그렇게 주워들인 도토리들을 주변 지정된 식료 상점들에 보내서 거의 절반은 떼우고 술을 뽑아봐가지고 명절 전 기관 세대주만 대상으로 한 병씩 공급했는데 지금은 도토리 흉년 시대를 맞아서 그 작태도 찾아보기 힘들다고 합니다. 그러면 북한 사회에서 술은 어떤 생필품인가, 이 문제입니다. 절대다수 북한 주민에게 술은 장장 반세기 이상 매일같이 덮쳐드는 불안, 괴로움, 슬픔, 무력, 낙심을 달려주는 부동의 일위 음료입니다. 이 때문에 술에 붙는 명칭도 심심주, 사색주, 골탕주, 정신주 등 얼마나 다양한지 모릅니다. 특히 절대다수 성인 남자들은 지기고하를 불문하고 매일 저녁 술을 마시지 못하면 잠도 제대로 자지 못할 정도로 잠정적 알코올 중독에 내몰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디 가나 술 두 잔만 들어가도 눈이 개슴츠레해지고 콧물 눈물 흘리고 손을 떠는 사람을 쉬이 볼 수 있습니다. 이들에게 대한민국 대표주인 알코올 십육 퍼센트짜리 참이슬은 술도 아닙니다. 알코올 도수가 사십, 오십 도를 넘어서야 술로 인정합니다. 북한의 기혼 여성들, 원래 천구백구십 년대 초까지는 술을 마셔보고 싶어도 남자들 마실 술도 부족한데 어디 여자가 술을 마셔 하는 말부터 들어야 했기 때문에 술상에는 끼질 못했습니다. 그런데 이천 년대부터는 기혼 여성들도 술을 마신다고 합니다. 남편들 술을 내놓지 않으면 온밤 술 먹을 곳을 찾아 밖을 나돌고, 집에 술이 있으면 친구들을 끌어들여서 새벽같이 마시고, 술이 없으면 그 화풀이로 가정폭력, 동네나 길거리에서 싸움을 저지르고 해서 그것 주부들 남편 단속 차원에서라도 같이 술 마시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북한 사회, 특히 남성 사회의 음주 생활은 시 공간을 초월합니다. 평양을 제외하고는 전역의 어느 기차역에 가봐도 역사 안팎에서 기약 없이 연착되는 열차를 기다리며 벌려놓은 술판들을 여기저기 도처에서 볼 수 있습니다. 객차 안에서도 술 마시는 사람들의 무리를 심심치 않게 볼 수 있습니다. 김일성 족속 치하에서 장장 팔십 년 인간의 정상적인 정신적, 정서적, 육체적, 생계적 생활을 안정적으로 할 수 없었던 그 스트레스에서 벗어나기 위해 절대다수 북한 주민은 스스로도 알코올 연료 인생을 살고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평양 지방 가리지 않고 어딜 가나 술자리에서 들려오는 말은 술을 마셔야지 맨정신으로는 절대 못 산다. 맨정신으로는 못 사는 세상이기 때문에 술을 마셔야 그럭저럭 견딜 수 있다, 이 뜻입니다. 그런데도 얼마나 일상이 긴장하고 고단하고 팍팍한지 북한 주민 사회에서는 심각한 알코올 중독자도 찾아보기 힘듭니다. 북한에는 알코올 중독 치료라는 말 자체가 없습니다. 북한에서 술은 또한 가장 대중화된 뇌물입니다. 평양을 제외하고는 어디서건 술병만 내밀면 일반 무장 초소들도 무난히 통과할 수 있습니다. 평양시를 제외하고는 어디서건 술병만 쥐어지면 단속 요원, 단속 초소도 무사 통과할 수 있습니다. 평양시를 제외하고는 어디서건 술병만 흔들며 서 있으면 자동차를 얻어 탈 수 있습니다. 이 때문에 평양시를 제외한 지방들에서는 운행 중인 운전수들을 아무 때 봐도 반쯤 술에 취해 있습니다. 북한에서 술은 또한 당국이 호소하는 각종 명칭 및 지원 물자에서 빠질 수 없는 필수 품목입니다. 일 년에도 수없이 제기되는 북한군 밥곽 지원 운동에서 매 밥곽에 술 한 병은 꼭 들어가야 합니다. 탄부 지원, 광부 지원에서도 술은 빼놓을 수 없는 품목입니다. 지원해마다 모든 기관, 모든 거주지에 하달되는 농촌 비료 지원도 관련 농촌경리위원회 관련 부서에 술을 뇌물로 넘기면 분담된 비료를 제때 보내지 않고서도 비료 지원 계획 완료 증서를 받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놓고 볼 때 일상이 조반속적인 북한 주민 사회의 술 소비량은 대한민국에 비해 열 배, 스무 배는 넘을 것 같습니다. 주민 사회의 알코올 수요가 심히 비정상, 비상식적이기 때문에 북한 전역 시장에서는 공업용 알코올을 속여 팔아서 무고한 생명을 앗아가는 사건들도 심심치 않게 벌어지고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치고 다음 시간에 북한의 퇴행적 음주 문화를 마주하고 북한의 퇴행적 흡연 문화로 넘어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내외 북한 인민들에게 호소합니다. 장장 팔십 년이 되어오는 김일성 족속 노예 체제를 끝장낼 때가 되었습니다. 북한 인민이 진정한 자유해방을 위해 공포를 딛고 힘을 모아서 김일성 족속을 반드시 몰아냅시다. 그 길에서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손을 내밀어 주십시오.